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감사, 영광, 찬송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2년 12월 18일 하나님께서 새벽에 계시를 주셔서 하나님 정말 이 전쟁이 너무나 급박하고 임박하고 하나님 이제 정말 시간이 다 됐음을, 하나님 전쟁이 이제 곧 일어날 것임을 너무 초긴박하게 경험하게 하시고 계시를 주셔서 하나님 이렇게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제 안에 전해놓고 주님만 계시오니 정말 이 전하는 계시를 듣고 하나님 말씀하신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모두 다 깨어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함께라도 금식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왕으로 속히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와 이름으로 믿사옵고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2022년 12월 18일 새벽에 하나님께서 제게 새벽에 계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전쟁에 대한 계시였고 정말 전쟁이 정말 이게 어떻게 말로 언어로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너무나 임박하고 초긴박한 거 알려주셨어요. 주님께서는 그동안 제게 오래전부터 악한 자들이 이 대한민국 남과 북을 전쟁 가운데 많은 사람을 죽이고, 이 나라를 적그리스도 국가, 공산주의 국가, 적그리스도 국가 만들려고 하는 거에 대한 어떤 경고들을 계속 주셔서, 파수꾼으로서 이거 경고 나팔을 불게 하셨고 정말 또한 마가선언자로서 금식하며 기도를 하게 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를 사용해 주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올리고 저는 정말 죄인 중 괴수고 아무것도 아닌 자입니다. 그런 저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해 주시고 저희 기도를 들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실은 정말 그동안 항상 한 끼씩이라도 금식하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매일같이 기도를 아침 저녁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계속 전쟁에 대한 그 위험과 경고를 계속 저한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새벽에는 너무 긴박했습니다. 전쟁이 바로 일어나기 직전이고 너무나 임박했고 시간이 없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그 계시를 주시면서 저희 어머니를 보여주셨어요. 사실 저희 어머니가 제가 이제 요양병원에서 모시고 나와서 같이 간병을 하면서 모시고 살고 있는데 요즘에 몸이 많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기적적으로 다시 걷고 좋아지셨다가 요즘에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사실 많이 힘든데요. 저희 어머니가 사실은 최근에 수술도 하셨어요. 그 백내장이 심하셔서 백내장 수술도 하시고 그리고 이 틀니가 너무 오래되고 닳아가지고 또 틀니 치료도 최근에 하셨습니다. 너무 힘든 시간들을 보냈고 그러면서 저는 또한 고난이 있고 예, 이제 이사를 가야 되는데 지금 제가 안전한 곳으로 하나님 보여주신 곳 이사를 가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사를 갈 수 있는 그 집을 구할 수 있는 아직 물질이 그리고 상황이 아직 허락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제게 이 계시를 주시면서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긴박감과 그 긴장과 초조함을 느꼈고, 하나님 성령께서 골로새 4장 2절부터 말씀을 바로 주셨어요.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그리고 이제 저희 어머니에 대해서 저희 어머니가 이제 다시 치유되고 회복되도록 중보기도를 저한테 하라고 하셨고, 저희 어머니에게는 기도할 때마다 감사를 드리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와 우리 어머니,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좀 부탁드립니다. 3절에 보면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예, 나는 말씀을 전하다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사실 저는 진짜 감옥은 아니지만 여러 고난을 통해서 지금 사실은 자유롭지 못한 상태에 있습니다. 예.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저와 또 저희 어머니와 저희 가족을 위해서 좀 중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전도의 문도 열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라는 이 말씀을 성령께서 주셨어요. 예. 그리고 저는 제가 하나님 보여주신 안전한 그 새 성전, 그 저희 집이 성전인데 그곳으로 옮기기 전까지는 정말 자유롭게 지금 어떻게 생활이 좀 많이 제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 계시를 주시면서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지금 위급하게 계시에서요. 제가 그때 그 정말 그 새벽에 그 체험했을 때 그 느낌은요, 너무나 임박했어요. 진짜 바로 직전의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제게 보여주신 이유는 물론 전하라는 거고, 그 악한 자들의 계략을, 그들의 계획을 하나님 막아주시기를 기도하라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는, 저는 사실 저희 집에 저희 TV를 안 봅니다. TV를 안 보고 이제 뭐 사실은 뭐 그렇게 그 뉴스를 저는 거의 사실 많이 보지 않아요. 어쩌다 이제 검색해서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새벽에 너무 지금 위험한 상황인 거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주 임박하고 긴박한 상황.
그래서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함께 함께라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저는 특별히 아침 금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동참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저와 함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계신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함께라도 금식하면서 기도하실 수 있는 용사들을 정말 하나님께서 제게 사실은 제게 용사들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다윗에게 3명의 용사부대, 정말 다윗에게 충성하고 목숨까지 아깝지 않게 여겼던 그 동역자들, 용사들, 그리고 30명 용사부대와 다윗을 돕고 다른 사람이 있을 거라 하셨는데 사실은 그 약속을 받고서 그동안 이제 기다려왔고 사실 함께 하자는 분들도 계셨지만 제가 많은 배신의 트라우마와 여러 가지 목숨이 위험했던 상황들이 많이 있어서 위협을 당했던 상황들이 있어서 사람을 믿지 못하는 어떤 두려움과 제 안에 그런 염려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다 치료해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그런 두려움은 전혀 없고요. 단지 하나님이 정말 제게 약속하신 진실한 자들, 용사 부대를 때가 되면 만나게 해주시고 함께 동역하게 해주실 걸 믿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하나님이 보이신 곳으로 가서는 그 용사들과 함께 같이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러는 걸 사실 보여주셔가지고 너무 시간이 임박했기 때문에 이제 곧 만나겠구나 이렇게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은 이렇게 차분하게 얘기하지만요. 제가 아까 전에는 오늘 예배 때 얼마나 진짜 강력하게 큰 목소리로 강력하게 외치고 또 기도할 때 얼마나 진짜 부르짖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깨어서 기도해야 될 때고요. 그리고 여러분, 정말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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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계시에서요. 오늘 계시에서 저희 어머니가 잘 걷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를 못해서 하나님이 그 제게 보여주신 곳이 있어요. 그곳으로 이제 안전한 곳으로 일단은 가야 되는데 우리 어머니가 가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위험하고 제가 어머니를 데리고 갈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어머니를 놓고 떠나야 되는 그런 긴박한 상황을 보여주셔서 제가 마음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저희 어머니가 다시 걷고 뛰고 달릴 수 있도록 완전히 치유되고 몸이 회복돼서 정말 하나님이 저희에게 보여주신 곳으로 같이 이동할 수 있도록 좀 기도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도 깨어서 계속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셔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제가 오늘 되게 중요한 것을 성령께서 전하게 하실 걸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은 상담학 석사, 박사 과정을 하나님 공부를 하게 하셨는데, 그게 뭐 제가 어떤 명예를 얻기 위해서도 아니고 교수가 뭐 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사실은 예전에 이제 교수 생활을 잠깐 하다가 이제 모함을 당하고 고난을 겪으면서 이제 못하게 됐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제 제게 제 자신의 삶의 고난과 트라우마들을 많은 경험들을 겪게 하시면서 그것을 치유하시고 놀라운 비밀들을 과학적으로 또 영적으로 이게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고, 그 연구 결과들을 보게 하셨고, 또 공부를 하게 하셨고, 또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지금 여러분 제게 상담 그러니까 고난 가운데 있는 분 계세요. 어떤 고난이냐면 본인이 받은 상처 때문에 아버지나 어머니나 가족들에게 상처를 받고 또는 다른 사람들 상처를 받고 용서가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죄를 끊어내지 못하고 계속 그 죄에 빠짐으로써 심한 자책감과 죄책감과 그리고 하나님부터 멀어져 있고 또 삶을 포기하고 싶으신 분들, 예, 그 모든 체험들을 사실은 제가 이미 다 이렇게 다 겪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 하나님이 치유해 주셨고, 어떻게 해야 치유되는지를 저한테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실 박사 논문을 그 내용과 관련해서 썼고요. 어쨌든지 간에 많은 영혼들이 이제 제가 그 박사 논문을 책으로 나중에 시간이 만약에 허락한다면 책으로 출판을 할까 하는데, 그 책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살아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다는 말해드릴 수는 없지만 짧게 여러분에게 그 비밀을 조금 알려드린다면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그 과정은 제가 정말 도와드릴 수 있고 알려드릴 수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이제 기회를 주시면 이제 다시 제가 대학교나 다시 예전에 강의했던 이제 학교나 대학교나 대학원이나 아니면 제가 고등학교에서도 강의를 했었는데요. 예전에는 그런 것들을 이제 그 고난을 겪은 상처를 트라우마를 경험한 사람들에게 그것을 이제 도와줄 수가 있죠. 근데 일단은 여러분께 미리 알려드리자면, 여러분 그 비밀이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 기억하시죠? 여러분 특별히 항상 기뻐하는 것과 감사하는 것, 모든 것에 감사하는 것에 비밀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사람들이요, 기뻐하고 감사할 때요, 그 뇌가 손상된 뇌가 회복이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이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복이 됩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저는 그거를 오랫동안 연구를 했고요. 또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례들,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트라우마 가운데 고통 속에 있었던 분들이 감사와 기쁨을 되찾고 감사와 기뻐하기 시작하고 또 저를 도구로 쓰셔서 하나님과 다시 관계가 연결되게 하셔서 트라우마들이 다 치유되고 정말 기쁨 속에서 감사함 속에서 살고, 그리고 그분들이 사명을 갖게 되는, 예, 본인이 겪은 것들을 그런 고통을 겪은 사람들 도울 수 있는 사명자로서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는 그런 과정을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그분들에게 이렇게 도움을 주게 하셨어요. 지금 이제 고통 속에 있는 어떤 분이 저한테 메일을 보내셔서 이제 그분을 돕고 싶고 또 성령께서 또 그분을 도울 수 있는 상황을 허락하신다면 그분을 치유 상담을 통해서 제가 하나님께서 제게 가르쳐 주신 방법으로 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삶 가운데서 여러분의 그게 어떤 트라우마가 됐든 고난이 됐든 여러 이유로 여러분이 지금 고통 가운데 계신다면 여러분이 먼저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나 기뻤던 순간들을 계속 떠올리시고, 그리고 그 기뻤던 것들을 말로 하시고, 그리고 감사한 것을 자꾸 기억하시고 감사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언제 기회가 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문을 열어주신다면 교회나 학교나 단체나 뭐 하나님께서 꼭 가라 하시는 곳에는 가서 이것을 또 가르쳐드리고 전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또 힘을 내시고, 무엇보다 지금 너무나 지금 이 나라 민족이 이태한 상황입니다. 예. 제가 늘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 정말 북한 공산당 정권이 내부 분열로 붕괴되게 해주시고, 예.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제 회개 기도를 하면서 나라 민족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동안 오랜 세월 동안 기도를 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이 기도해 주시고, 깨어서 지금은 진짜 저희가 깨어서 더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함께 좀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진짜 너무나 아주 아주 진짜 시간이 없는 거, 초초초 임박한 거를 그 전쟁이 보여주셔서 저는 하나님께 전쟁이 전쟁이 일어나는 거를 너무 자주 보여주셨어요. 저는 하나님이요, 그걸 막아서라고 보여주신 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영적인 책임감에 있어서 굉장한 책임을 느낍니다. 여러분도 들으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저와 함께 같이 좀 기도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동영상을 듣게 하신 건 우연이 아니에요. 여러분 같이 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완전히 치유되도록, 예, 저희 어머니가 또 저랑 같이 사역할 수 있도록, 또 건강한 몸을 회복시켜 주시도록, 영혼육이 치유되도록 좀 기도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를 깨우시고 깨어서 기도하라 하시고 전쟁이 너무나 초초초 임박한 거를 보여주셔서 마음이 무겁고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하나님 안에 계속 들어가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면서 마음의 평안을 주시더라고요. 네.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고 도와주실 걸 믿습니다. 저는 사실 전쟁을 완전히 하나님 작정하시고 기도하지 말라고 하신 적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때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아갔습니다. 예. 그래서 감사하게도 사실 하나님이 계속 연기를 시켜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아예 사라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연기된 겁니다. 근데 시간이 정말 없어요. 전쟁이 이제 코앞에 와 있는 거 느끼게 하시고 보게 하셨습니다. 시간이 없는 거. 제가 마음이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 새벽에. 아침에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합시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 용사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제가 이 동영상 전에 동영상에 성령께서 저를 통해서 중보기도의 상이 얼마나 큰지를 말씀드렸죠. 여러분, 큰 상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여러분에게 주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큰 상으로 갚아주십니다. 그럼 여러분 같이 깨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찬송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새벽에 너무 임박한 초초초 임박한 전쟁을 보여주셔서 너무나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빨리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피해야 됐었는데 어머니가 걷지도 제대로 몸을 가누지도 못하셔서 어머니를 두고 가야 되는 상황을 보여주셔서 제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하나님께서 이미 제 기도를 들으셔서 하나님 우리 어머니를 치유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제 동영상을 보고 듣는 분들 중에 하나님 회복과 치유가 필요하신 분들을 하나님 회복시켜주시고 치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통 속에 있는 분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그분들을 또 회개할 게 있다면 회개하고 하나님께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기뻤던 순간을 기억하며 고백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해주셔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손상됐던 내가 회복되고 몸이 치유되고 사람과의 관계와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 아무것도 아닌 저를 통하여 복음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그 계시를 통하여 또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제 또 약속하셨던 용사들을 하나님 제게 또 붙여주셔서 함께 더 집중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 열방의 영혼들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이 제게 맡기신 우리 교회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비밀스럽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올립니다. 하나님, 지금 여러 가지 가난과 또 육신의 질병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고 고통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그 고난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게 하시고 고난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임을 기억하고 미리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영혼들이 되어 이제 그들의 모든 영혼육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감사드리며 이제 속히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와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라나타.